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7일 잠언 7장을 현대어 성경으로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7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얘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꼭 따라야 한다. 내가 가르치는 말을 가슴속에 새겨두어야 하느니라. 너를 아껴서 하는 말이다. 내가 하는 말을 꼭 그대로 따라야 한다. 내가 네게 이리저리 하라고 일일이 일러주는 말을 지켜야 한다. 사람이 두 눈의 눈동자로 지켜보듯 지켜보아야 한다. 사람이 어떤 언약의 징표로 손가락에 반지를 끼듯이 너도 내가 이르는 말을 언제나 꼭 간직하거라. 장인이 온 힘을 다 기울여 조각을 하듯이 내가 하는 말을 네 마음속에 새겨 넣어라. 너는 지혜를 내 누이라고 불러라. 깨달음을 내 가장 가까운 여인이라고 서슴없이 불러야 한다. 그래야 다른 집 여인에게 빠져들지 않을 게 아니냐. 지혜와 깨달음을 내 사랑, 내 연인이라고 자신있게 불러야 눈웃음을 치며 나긋나긋하게 말을 붙이는 남의 집 여인을 멀리하지 않겠느냐. 어느 날 나는 창가에 서성이다가 창밖을 내다보았지. 무엇을 찾아보려고 내다본 것도 아니었었어. 그런데 참 멍청한 녀석을 다 보겠더구나. 나이도 많이 먹은 것 같이 보이지 않더구나. 그래, 너만한 젊은이였단다. 아, 글쎄 그 친구가 길을 가다가 골목길로 접어드는 게 아니겠니? 바로 그 몸을 파는 여인들이 살고 있는 골목 말이다. 그러더니 그 가운데 어떤 집으로 쑥 들어가더라구나. 환한 대낮에 그 골목길로 들어가기는 머쓱했던지 때는 깜깜한 밤중으로 치달리기 시작하는 해거름이었단다. 땅거미가 깔리기 시작할 때 말이다. 궁금하기도 하여 살펴보았더니 몸 파는 젊은 여자가 그 친구를 맞이하더구나. 정말 야하게도 옷을 걸쳐 입었더구나. 이 여자는 집에 가만히 붙어 있으면 몸살이 나는 모양이더구나. 마구 지껄여대며 아무렇게나 행동하더구나. 하여튼 제멋대로 살아가는 여자인 것 같더구나.
어떤 때는 사람들이 북적대는 저작거리에서 맞아들일 사람을 찾기도 하고, 어떤 때는 넓은 내거리에서 사람을 찾기도 하고, 어떤 때는 골목 모퉁이에 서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손짓하고 소리 지르면서 쉬고 가라고 애걸하더구나. 지나가는 사람마다 붙들고는 마구 입맞추며 이렇게 속삭이는 거야. 남이 보건 말건 창피스럽다는 생각은 아예 없는 모양이더구나. 오늘 나는 하나님께 선한 화목제를 드렸답니다. 아시는 대로 우리 집에는 차려놓은 것도 많아요. 아무 걱정 마세요. 드실 것도 많을 테니까요. 당신을 이렇게 모시러 나온 것도 그 때문이 아니겠어요? 밖으로 나왔다가 당신을 만난 것도 참 행운이 아니겠어요? 내 침대에는 아주 값비싼 요를 깔아 놓았어요. 애굽에서만 나는 화려한 무늬를 수놓은 이불을 펴놓았답니다. 그렇게 포근할 수가 없지요. 또 은은하게 향기가 퍼지라고 몰약뿐 아니라 침향과 육계향도 뿌려놓았어요. 자, 어때요? 우리 밤이 새도록 한번 놀아보지 않으실래요? 우리 사랑에 흠뻑 젖어 보지 않으실래요? 시간이 없어요. 어서요. 무얼 그리 걱정하세요? 남편은 먼 길을 떠났답니다. 사업상 외출 중이랍니다. 돈주머니를 들고 나갔으니 아무 걱정 마세요. 아마도 한 보름 안으로는 돌아오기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달콤한 말로 속삭이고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꾀니 그 누가 끌려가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러자 그 젊은이가 따라가더구나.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말이지. 차라리 끌려간다고 하는 편이 더 나을 거야. 그렇게 따라 들어가는 모습이 꼭 도살장에 끌려가는 황소 같더구나. 사냥꾼이 쳐놓은 덫에 걸려들어 마구 발버둥치는 사슴처럼 애처롭게 보이더구나. 자기 목숨이 어찌 될지 알지 못하고 끌려가는 꼴 아니겠느냐. 마침내 화살이 가슴속 강까지 꿰뚫을 게 아니겠느냐. 참새가 사냥꾼이 쳐놓은 그물에 제 발로 날아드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얘들아, 내 말을 잘 들었겠지? 내가 이런저런 얘기한 것을 잊지는 않았겠지? 얘들아, 다시 한번 당부하고 싶구나. 그러한 여인들에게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그런데 정신을 빼앗겨 쓸데없이 이리저리 헤매지 말아라.
그러한 여인에게 정신을 빼앗겼다가 얼마나 많은 남정네들이 쓰러진 줄 아느냐? 그 수를 다 헤아릴 수가 없단다. 그런 여인을 찾아가는 길은 곧 황천길이니라. 그런 집으로 들어가는 길은 저승길인 줄 알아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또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지혜로운 마음 주시고 세상과 또 세속적인 세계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성경적 세계관과 또 아버지 말씀에 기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성령님께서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항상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주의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 위에도 주께서 영광 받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